저 앞에 뛰간다. 맞지, 저거. 저거. 봤지?
네, 맞아요, 맞아요.
봤지? 나만 본 거야, 이제?
맞아요.
봤지, 봤지? 와, 야, 친구야!
맞아요. 오소리하네.
반가워! 한 명밖에 없나?
그대로 조져요.
안 돼. 저 잘못 쏘면 못 잡는다. 솔코드 때는. 학기 치줄 사람이 없잖아. 와, 쟤 왜 이리 빠른데, 근데. 어디 갔냐? 아, 쟤 있네. 와, 쟤 뭐 타고 가나? 뭐 이리 빠른데, 쟤? 아니, 겁나 빠른데? 나 쟤 쫓아가다 죽는가, 이가? 와, 이거 조란사 기분인데, 이거?
네, 어디 앞에 뭐,
야, 잠깐만, 잠깐만. 친구야, 좀 서봐. 잠깐만, 야, 레드 존이잖아. 좀 서봐.
언제 뛰어? 언제 저리로 갔어?
와.
스피드 땡인가?
아니, 친구야, 나 레드 존 맞겠다. 니 쫓아가다가. 와! 와, 놀래라! 잘 봤나? 구독은? 좋아요는? 했나? 안 했나? 또 해줘잉.